첫 번째 오더입니다. 1번 자리에 송명근 레프트로 시작을 해서요. 김요한, 마르코가 3번 자리 출발, 송희채, 김정훈, 이민규 세터, 정성현 리베로가 먼저 선발 출장합니다. 알렉스는 2번 자리군요.
그렇습니다. 두 번은 같이 돌겠네요.
예, 그렇네요.
상황에 따라서 세 번 돌 수가 있고 말이죠. 네.
예, 형과 첫 번째 만나는 매치업이에요.
3패를 당하고 있는 KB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서브가 좋은 황택의 선수의 서브로 시작해봤습니다. 김세진 감독. 신정팀을 상대로 김연이 나왔고요. 서브 들어갔고 이강호로 시작을 합니다. 바운드 시켰습니다. 자, 뛰어넣고요.
첫 볼.
디나이 됩니다.
네.
자, 마르코의 득점. 자, 일단 스타트는 괜찮네요.
그렇습니다. 힘을 쓸 수가 있는 거죠.
예, 좀 더 파이팅 넘치는 스파이크가 나오겠군요. 자, 속공을 사용해봤는데요. 일단 넘겨야 되겠어요. 자, 정성현부터 스타트를 합니다. 이민규의 토스는 마르코로 갔습니다. 어택 커버. 자, 이민규 백토스로 합니다. 송희채 스파이크 뚫어냈습니다. 자, 토스 좋았어요.
그러면 완전한 노마크였거든요.
예, 리시브 됐습니다. 빼주고요.
좋아요.
외공격 가로막기!
오, 형.
형이 공격하고 동생이 차단합니다. 알렉스. 송명근의 서브입니다. 강한 서브 알렉스 쪽. 알렉스가 뜹니다. 알렉스 스파이크! 블록아웃. 알렉스는 V리그에서 공격 정확도가 랭킹 6위. 송희채의 서브입니다. 강한 서브 리시브 늘렸습니다. 오픈을 갈 수밖에 없어요. 자, 오른쪽.
좋아요.
자, 맨브로커 이강원. 자, 블로킹 하나 됐습니다. 기회 왔어요. 동점 기회. 바로 큰 스파이크 뚫어냈습니다.
오.
바크로스. 알렉스가 있었습니다만 잡지 못합니다.
이런 거거든요.
자, 동점.
반격 과정에서 이 하나가 좋아요. 이것은 인터뷰에서도 김세진 감독이 합니다만 욕심이죠.
그렇죠. 시간차 성공입니다. 자, 리시브는 됐습니다. 밀어주고요. 송희채 시속공 통했어요.
오.
자, 오늘 송희채와 이 송명근이 돌아가면서 이 사이드 공격수로서 역할을 잘해주네요.
그렇죠.
강한 서브 알렉스 역시 리시브 안 됐습니다. 자, 오픈 갈 수밖에 없어요. 손현정 막힙니다.
자, 잡았어요.
블로킹 포인트!
잡았어요.
안산 OK저축은행이 힘을 냅니다. 서브 다음에 블로킹까지 2득점 있습니다. 서브 득점!
오.
손현정 서브입니다.
<laughs>
자, 정성현 리베로 리시브 해줬습니다. 송명근의 스파이크 나가요. 네, 자, 비디오 판독 주어집니다.
네.
중요한 공격이에요.
아, 네.
일찍 나와서 예.
판독 결과 정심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이민규 세터의 서브였습니다. 어느 쪽으로 갈까요? 알렉스 스파이크. 자, 블로킹 됐습니다. 이민규 다시 송명근의 스파이크 통합니다. 결국에는 안산 OK저축은행이 1세트를 가져오는군요.
와, 송명근이 살아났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민규도 살아났습니다. 네. 아, 그러면 오재성 선수의 서브 에이스가 컸어요.
거기다가 송희채까지. 컸죠.
네.
자, 2세트 시작됐습니다. 알렉스의 스파이크로 시작합니다.
나갔어요.
나갔군요. 알렉스의 서브. 강한 서브입니다. 리시브 짧았고요. 바로 회공격 길게 때립니다. 역할을 했던 것이 또 석진우 코치였어요.
네.
예. 자, 리시브 길었어요.
넘어와요, 넘어와요.
속공으로 갑니다. 바운드 됐습니다. 자, 송희채 뛰어넣고요.
밀겠죠.
송명근은 밀입니다.
네.
블록아웃! 예상대로 송명근을 밀었어요.
그러면 저걸 코트에 들어와 넣으려고 하면 당하죠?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군요. 연타로 갑니다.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빼줍니다. 이강원의 후위 공격. 터치아웃. 오늘 이강원 선수 5득점째고요. 김요한 서브 들어왔습니다. 역시 알렉스 쪽이었고요. 빼줍니다. 이강원의 후위 공격. 송희채 혼자 맡기는 역부족. 중앙.
네, 중앙을 써야 돼요.
그렇습니다. 리시브 됐습니다. 오른쪽에서 대각선 서서히 각도도 키워내고 있는데요.
네.
거기다 서브까지 좋은 선수가 알렉스입니다.
오, 나갔어요.
하지만 좀 길었군요. 예,
자, 약속된 플레이는 오히려 보람 선수가 좋아요.
그렇죠. 비속공이에요. 이번에는 범실이에요. 자, 중앙을 사용합니다만 있고요. 서브는 이민규 세터입니다. 목적타 서브. 훌륭히 들어갑니다. 자, 나이스 디그의 정성현 리베로.
잡았어요.
그리고 송명근의 스파이크. 바운드 하지만 안 되는군요.
결정.
송명근의 득점. 자, 여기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KB.
와, 정성현 선수 멋지게 해결을 하네요.
아, 멋진 디그였습니다.
네.
오늘은 되는 것이
자, 일단 뭐 준비하겠죠.
예, 밀어줍니다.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어택 커버 안 됩니다.
자, 토스 범실.
토스 범실 득점. 자, 복잡한 서브 리시브 늘렸습니다. 자, 오픈으로 갑니다. 송희채 뚫어냈어요. 와, 송희채 맞죠 오늘 뭐.
자, 해결했잖아요.
예.
저는 말이에요.
예.
사실 송희채 선수가 좀 더 냉정해야 된다고 보는 사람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송희채 선수도 배구된 그 정립이 좀 필요할 때죠.
예. 백어택 알렉스 블록아웃. 리시브 됐군요. 백어택으로 합니다. 반컷 성공. 세트 포인트. 두세터가 조준됩니다. 강한 서브입니다. 일단 받아냈어요. 박주현 리베로. 그리고 황두현입니다. 살려냅니다. 자, 뛰어넣고 마르코입니다.
자,
어택 커버.
레프트로 오죠, 레프트로.
자, 이민규 중앙에서 때릴 수가 없습니다. 자, 기회 왔어요. KB손해보험. 황두현입니다. 나이스 디그 송희채 언더토스로 마르코. 마르코 연타. 다시 수비가 됩니다. 다시 황두현. 이번에는 성공합니다. 황두현 24대 21 어렵게 한 점을 만들어냈습니다. KB손해보험. 자, 송명근의 리시브는 됐습니다. 그리고 마르코의 후위 공격. 자, 끝내지 못했습니다. 백토스로 갑니다. 이강원 뚫어냈습니다. 블록아웃.
자, 다시 작전 시간 벌려야 되는, 네,
야금야금 추격을 하고 있는 KB손해보험 24대 22. 결국에는 두 번째 작전 타임으로 분위기를 끊습니다. 자, 이강원의 서브 일단 들어왔습니다. 리시브 됐고요. 마르코의 후위 공격 떨어집니다. 마지막 포인트는 마르코. 정상적인 것이 결국에는 해법이네요.
그렇습니다.
3세트 출발합니다. 양준일 세터의 서브, 플랫 서브입니다. 뺐습니다. 마르코로 시작을 합니다. 블로킹 걸립니다. 알렉스. 자, 마르코와 알렉스. 알렉스가 형을 두 번째 막아내는군요.
굳이 마르코 정면 승부 곤란하죠.
예. 심적인 부담 줄 필요 없어요.
네.
알렉스 잘 밀어내요.
오우,
시야까지 넓습니다. 알렉스. 계속해서 이성규의 서브입니다. 리시브는 이제 됐어요. 마르코 선택했습니다.
걸렸어요.
막힙니다. 하현용 마르코가 3세트에 두 개째 잡힙니다. 6대3.
정확하게 있다는 거죠.
그렇네요. 황대열 리시브였고요. A퀵을 합니다.
아, 이게 나가요, 이게.
나가요. 자, 양준식도 결국에는 중앙을 파고드는데.
네.
자, 김연의 서브에서 리시브 길었어요.
넘어와요, 넘어와요.
토스 이강원 막힙니다. 블로크 아웃입니다. 이강원의 득점.
지금 들어서 전에 볼보다는 굉장히 우리가 부드러워졌잖아요. 성공.
그렇습니다. 송명근의 성공. 블로크 아웃입니다. 13대 13.
네.
자, 목자타 서브 황두현 쪽 밀어줍니다. 알렉스 밀어넣기 바운드. 아, 이게 맞고 블로크 아웃이 되는군요. 바로 드래프트에 합류가 되고 있습니다. 자, 뛰어넣고요. 이강원의 후위 공격 가로막기 동점.
와, 김요한 한 건 했나요?
16대 16 3인 블로커 발동을 해서 블로킹을 따냅니다. 바로 잘라고 있는 권수환 감독.
송희채 선수 손일까요? 김요한 손일까요?
김연의 서브입니다. 자, 알렉스 쪽. 자, 알렉스로 갑니다. 오른쪽 붙었어요. 알렉스 어택 커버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알렉스 오픈. 알렉스 스파이크 막힙니다만 블로크아웃.
그죠?
그렇습니다. 리시브는 정확했습니다. 마르코의 후위 공격 막힙니다. 하현용이 힘을 내줍니다.
자,
다시 달아나는 KB손해보험. 이강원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안 됐어요. 다이렉트 가로막기 이민규 팀을 구합니다.
오!
팀을 구해요.
양준식을 잡았어요. 황두현.
자, 목자다 서브입니다. 리시브는 됐어요. 황두현의 시속공. 자, 다른 루트가 아니고 황두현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서갑니다. 황두현의 서브입니다. 리시브 안 돼요. 리시브 안 돼요. 자, 오픈. 어렵죠, 어렵죠. 세트포인트. 송희채 리시브 흔들렸습니다. 송희채가 1라운드 때 리시브 정확도는 51%, 2라운드 때는 많이 떨어졌습니다. 황두현의 목자타 서브.
오!
이번도 송희채 흔들려요. 이번도 흔들려요, 송희채. 자, 끝낼 수 있는 기회. 에퀵을 합니다. 하현용. 결국에는 양준식과 하현용 투입은 적중이 되는군요.
아, 이렇게 되면 달라지지요. 자, 황두현이 안정감 있게 뒤에서 가져가지고요.
그렇습니다. 3세트를 내줬고 이제 4세트 출발합니다. 양준식 세터는 왼쪽으로 시작하는군요. 블로킹 걸립니다. 첫 포인트는 송명근이 따내는군요.
네.
똑같이 24개씩의 범실. 김연의 서브입니다. 황두현 쪽 리시브 짧았고요. 황두현 쪽 밀어줍니다. 마르코가 있어요. 하지만 성공. 김정은이 늦게 따라갔어요. 황두현의 서브입니다. 송명근 리시브 또 불안입니다. 자, 오픈 뛰어넣고요. 마르코 막힙니다. 네, 넘기지 못하는군요. 포인트예요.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자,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고 있는 김세진 감독.
자, 이게 느린 걸음으로 보면,
예.
판정 결과 포히트로 포히트가 아닌 것으로 오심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네트 맞고 손에 맞고 떨어졌거든요. 송희채의 짧은 서브입니다. 서브 득점 통했네요. 알렉스 앞을 노렸던 송희채 영리한 서브 득점.
네.
순식간에 넉점차가 2점 차.
그렇죠.
알렉스 이강원까지 높이가 높습니다. 서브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서브는 이민규 세터입니다. 자, 리시브 안 좋았어요. 이강원 가로막기 동점 김요한.
다시! 와, 김요한 선수.
김요한의 이제 타임이 나오기 시작하나요?
와, 짜릿하네요.
봅니다. 자, 계속해서 서브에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범실이 말하기 시작하는 마르코의 서브는 들어왔습니다.
어허허허.
동생 쪽으로 갔고요. 자, 오픈 밀어 때립니다. 갈 수가 없습니다. 잘 밀어 때렸어요.
다도 아주 편하게 볼 배분하고.
강한 서브, 리시브 또 흔들립니다. 자, 오픈으로 갑니다. 송희채 범실이에요. 범실.
그
센티미터의 레프트 공격수입니다. 네트 맞고 들어왔고요. 어렵게 바운드시켰고 뛰어넣습니다. 그리고 마르코 걸립니다. 블로킹 포인트 하현용.
하연.
송명근, 한상길이 있습니다. 속공! 자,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무서운 거죠.
예, 하현용의 속공이 터지기 시작했어요.
네, 지금
목자다 서브, 하지만 넘기지 못하는군요.
근데 이렇게 길게 가면 정확도가 더 떨어지죠.
예, 그렇겠네요. 자, 조세현 밀어넣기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이효동 세터가 투입이 돼서 첫 번째 토스를 해봤고
연습들이 필요하죠.
알렉스 서브 서비스!
오!
세트 포인트. 자, 오늘 경기도 결국에는 파이널이군요. 송명근의 서브입니다. 이번에는 범실 4세트 정리가 됩니다. 4세트도 의정부 KB가 앞서면서 끝내는군요. 25대 18. 자, 오늘도 어김없이 풀세트네요.
그렇습니다.
4세트와 똑같은 멤버의 KB손해보험. 자, 5세트 시작합니다. 송명근으로 시작을 했어요. 첫 번째 공격은 성공이 됐습니다. 자, 5세트에서는 정말 초반 흐름이 무엇보다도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좋긴 합니다만 그래도 박철우가 있으니까 다 있거든요.
자, 서브 통했습니다. 자, 송명근 맞고요. 마르코 왼쪽에서 마르코 막힙니다. 이번에는 동생에서 막혔어요.
오늘 동생에게 세 개째인가요?
예, 강한 서브 리시브 안 돼요.
와!
어렵게 송명근. 자, 3단 넘겼습니다. 기회 왔습니다. 양준식의 선택은 백에로 갑니다만 나이스 디그 정성현. 자, 그리고 마르코 밀어 때립니다.
위에서!
3대3. 이제서야 한숨을 돌리는 김세진 감독. 자, 목자타 서브로 바꿨습니다. 황대열 리시브. 이강원이 때립니다. 정확합니다. 이강원 범실보다는 정확성.
네.
리시브는 정확했습니다.
늦었어요.
마르코의 후동이 늦어요.
늦었어요.
타점 내려집니다.
왜
이렇게 해서 석점차 황규현의 서브입니다. 서브는 범실. 8대7 한 점 차.
수비를 강화시키고.
그렇습니다. 리시브로 됩니다. 마르코. 자, 몸을 날렸어요. 한기호 통했습니다. 알렉스 이어서 손끝에 걸립니다. 다시 한번 알렉스 스파이크 밀어 때립니다. 오늘 알렉스가 형을 만나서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는군요. 10대7 양준식의 서브입니다.
그렇습니다.
리시브는 좀 짧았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는 마르코가 때립니다.
됐어요.
길었어요.
됐어요.
맞고 나갔나요? 예.
터치넷.
리시브 밀어줬어요. 이강원의 신속한 범실이에요.
나갔어.
범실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 한 점 차입니다. 30득점, 형은 23득점에 49%. 백어택 송명근 터치아웃. 13대 12. 자, 권선 감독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는군요. 어택 라인을 밟지 않았느냐.
판독 결과
그럼요.
예.
정심으로 판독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강원의 서브입니다. 하지만 서브는 범실 아직 모릅니다.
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 강하게 가요.
이게 뭔가요? 마지막 희망을 쏘올렸었던 김세진 감독, 조재섭 카드는 실패로 돌아가면서 결국에는 풀세트 접전 끝에 KB손해보험이 3연패 탈출, 3라운드 첫 경기를 잡고 시작을 합니다.